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아, 지금 타사장님이랑 타사장님이랑 수심교에 모여서 일단 판다님, 판다님한테 갑니다. 네, 지금 타사님 만나서 판다님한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안에 자전거 부품이 잔뜩 들었다고 하시네요. 구매한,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이 여기 판다님한테 뭔가 문의할 게 있는 것 같은데,
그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저기로 가면 뭐가 있나요?
예,
저기 그 엘리베이터가 있는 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처음 사용해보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오, 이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그냥 중간으로 올라오게 되네요, 엘리베이터. 음, 안 사용하고 그냥 올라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지인분 거 좀 자전거 좀 수리하느라고.
아, 다 청소하신 거죠, 이거?
예?
청소가 다 되신 거죠, 이게?
아, 아직 광택은 안 냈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너무 더러웠던 것들만 물세척 좀 해주고.
아, 완전 새 자전거 같아가지고.
저 부품 이것저것 많이 갖고 왔어요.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아, 맞아. 그리고 요거 드려야 되죠.
아,
네. 요거.
아, 감사합니다.
이게 사십오.
아, 맞다. 판다님 그 라이트 참 깜빡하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뭐 라이트야 많으니까.
아니 그
혹시 이거 가져가실 수 있으신가요? 이 여섯 개를 주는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뭐 이렇게 주는데 그게 만 팔천 원이에요.
오, 여섯 개에 만 팔천 원.
예. 예.
비싸다.
예. 그래가지고 얘 한 세트밖에 못 샀어요. 저는 한 십 밀리미터짜리, 그, 아니 그러니까 단품으로도 안 팔아요.
아,
그냥 그렇게 세트로밖에 안 팔아요.
어우,
아,
그 뭐 한 십 밀리미터짜리 한 다섯 개면 오 센티미터, 벌써 오 센티미터에다가 뭐 한 육, 칠 뭐 이렇게 더 해가지고 지금 이게 오 센티미터도 안 되잖아요.
네,
예. 아니, 아, 십 밀리미터니까
일, 일반 일반 스페이스보다 훨씬 비싼 거죠, 저게. 그러니까요.
비싸요. 이십오 점 사.
네.
아무래도 수요가 떨어져가지고 이게.
알리 이거밖에 안 팔거든요. 예.
아, 골치 아프네.
그러다 보니까 그 스티어링 이만큼 당연히 길었죠. 새 거일 때부터 이만큼 길었는데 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커팅을 요만큼밖에 못했던 거예요.
음,
예. 그러다가 그냥 헤드업을 달자. 예, 헤드업을 연장을 하자 해가지고 그러면 이만큼 올라가니까 그러면 포지션도 거의 셔틀하고 비슷하게 나오고, 그리고 얘가 일본에서 나와서는 그런지 몰라도 이게 되게 낮아요.
음.
음,
예. 요, 요 top tube가 geometry가 셔틀 한 요 정도 있거든요.
음,
이거 근데 얘가 웃긴 게요, 사십칠이나 이런 사이즈도 아니고 그냥 단일 사이즈밖에 없었어요. 검색해보니까
잠깐, 잠깐만, 이게,
드롭바인데, 그러니까 애초에 순정도 이 포지션이 되게 낮았어요.
음, 그러게, 이 top tube가 이거보다 살짝 낮은, 메리디안보다 살짝 낮은 것 같은데.
네. 낮죠. 예. 예, 낮아요. 이, 이게 짧아요. 당장 째만 해도 되게 그 높은 편이거든요, 저거는. 이, 이, 이것만 보셔도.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래서 포지션이 되게 애매해요. 여자가 타는 용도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스프린터긴 스프린터인데 이 포지션이 너무 낮으니까 뭐 물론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지만 또 제가 타기에는 너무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복원하면서 좀 더 포지션 높이고 본격 미니 스프린터로 만들어 보자, 클래식 미니 스프린터로 만들어 보자 였는데,
브롬톤 엠바는 좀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예. 아, 약간 이것보다
음.
이거보다 이렇게, 예, 예, 예.
그냥 N 이렇게. 예. 그것도 생각했어요. 그거를 살까 아니면 피바를 살까 막 그렇게도 하다가 타다 보니까 되게 경쾌하게 잘 나가고 chromoly니까 탄탄해가지고 이거는 드랍 바가 어울리겠다.
근데, 아,
예. 그냥 애초에 성격대로.
드롭바 중에 그 투어링용으로 나온 것 중에 이렇게 된 게 있거든요.
예.
이렇게 나왔고 그 뭐냐 이것처럼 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있거든요.
riser bar이면서 drop bar 된 거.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는 실버가 <laughs> 실버가 없으니까.
없죠. 없어요. 안 그래도 그거 찾아봤었는데 없더라고요.
네, 없어요 그거.
하여간 그놈의 실버.
네. 실버가 그때 미마님하고도 몇 번 이야기했고, 아 맞아, 타사님도 그때 계셨지. 만들기가 까다로워요.
음.
관리하기가 까다롭잖아요. 얘네들이 검정색이야.
그치, 그치.
이게 기스나면 약간 메꾸기만 하면 되는데 실버는 그대로 내비둬야 되니까 조립하다가 기스나면 끝이에요.
네, 그렇죠.
불량이에요 바로.
방식은 막 그 수직으로 된 바- 거기서 딱 정확하게 봐야 그거가 맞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디지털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바로바로 보기가 힘들죠.
네, 그래서 그냥 디지털로.
무조건 디지털로. 예.
아.